자, 오늘은 열왕기하 23장으로 들어갑니다. 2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clears throat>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힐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벧엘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게 분향하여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떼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clears throat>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거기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자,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시작하기 위해서 먼저 유다와 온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을 다 모읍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란 전통적으로 마을 공동체의 지도자죠. 각 지역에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위치에 있는 사람들.
또 요시야 왕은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랬어요. 같은 주변의 모든 사람을 다 불러 모은 거죠. 그리고 나서 뭘 하느냐? 언약책을 성전에서 낭독하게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행사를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이 교훈을 하나 얻는 거예요. 그게 뭐냐? 종교개혁의 목적이 여러분 뭡니까? 종교개혁의 목적은 어떤 제도나 관습을 변경시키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뭘 바꾼다고 개혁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온 백성이 함께 이루는 공동체를 살리는 데 있는 것이에요. 이게 진정한 종교개혁이에요. 따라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데는 지도자뿐만 아니라 백성이 한마음으로 함께 참여하는 것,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요시야는 온 백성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과 같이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나오는 언약책이라는 것은 앞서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 아닙니까? 이 책에 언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고 백성이 그 언약을 따르기로 했다는 점이 중요하겠죠. 3절을 보면 왕이 단 위에 서서라는 말이 있는데 전에도 이런 비슷한 구절이 있었죠. 여기서 단은 기둥이라는 뜻이에요. 구름기둥, 불기둥, 출애굽기 13장에 나오는 여기도 똑같은 단어가 나오거든요. 즉 성전에는 올라가서 연설할 수 있는 연단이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말씀을 선포하거나 선지자들이 예언하거나 왕이 연설할 때는 성전 문, 야긴과 보아스가 있는 거기서 서서 했다는 거죠. 그 그림을 아마 상상해 보세요. 이 구절은 사실은 왕이 기둥 옆에 서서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요시야 왕이 하나님과 백성이 계약을 맺도록 중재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더 자세히 보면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 계약을 맺은 거예요, 대표로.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계약은 뭡니까? 요시야 왕과 백성이 맺은 계약이란 말이에요. 대리한 거죠. 왕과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즉 성전 앞에서 계약을 맺는 장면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죠. 교회에서도 이런 공식적인 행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즉 교회 입교할 때, 요새는 입교라는 것도 없어질 것 같아요. 특히 이민교회에서.
교회 뭐 그냥 막 시장 바닥 같아요. 어쨌든 언약책을 낭독해서 모든 백성이 듣도록 하고 왕이 백성과 더불어 언약책의 말씀을 준행하기로 하나님 앞에서 서로 약속한 것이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요시야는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 또한 참 감동적이죠. 왜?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음을 믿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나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이 진짜 믿음 같아요. 이렇게 언약책을 낭독한 이유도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듣고 나서 회개해서 하나님에 대한 충성을 다시 맹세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고 한량없는 인자와 긍휼로 베푸시나 죄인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말씀에 비추어서 참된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단하고 언약을 새롭게 세우는 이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도 소망을 품을 수 있다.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게 진정한 개혁은 뭐냐? 말씀으로 돌아갈 때래야 가능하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시작이 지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하게 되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끝까지 언약을 지키며 소망을 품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다른 사람을 탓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다 그래요. 사람들이 보면. 다 핑계, 탓, 지금의 현실에 대해서. 아니 왜 그래요? 요시야처럼 먼저 말씀 앞에 깨어지고 마음과 목숨을 다 바쳐서 언약의 말씀을 지킬 것을 맹세하고 실천하는 그게 모범이죠. 그게 바른 거죠. 그때 비로소 믿음이 무너져 있던 다른 사람들도 함께 일어나서 언약에 충성할 것을 결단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4절에서 요시야 왕은 제사장들, 그 대제사장 힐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키는 자들에게 명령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개혁하도록 합니다. 문 지키는 자는 그냥 단순한 문지기가 아니라 세 번째로 높은 지위에 있는 제사장이에요. 성전의 헌금과 재무 관련 임무를 담당했던 굉장히 중요한 임무를 수행한 사람이죠.
왕이 지금 제사장에게 명령한 것은 무엇이었냐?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던 이방 종교들, 즉 바알과 아세라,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해 만든 성전 기구들을 이 성전 바깥 기드론 밖에서 다 불사르라. 이 재를 벧엘로 가져가게 하고. 엄청난, 이게 개혁이죠. 이 일이 아무런 마찰 없이 진행됐다는 것을 보면 다 왕의 명령에 제사장들이 따랐다. 베델로 그 재를 가져갔다는 말은 베델 성전을 부정하게 만들기 위함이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5절에서 산당은 이 요시야 왕이 산당과 산당 제사장들을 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산당에서 계속 얘기 들었죠. 예루살렘 성전 외의 모든 예배 처소가 사실 산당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우상을 섬기는 일이 있었듯이 각 지방 성전인 산당에서도 당연히 우상 섬기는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시야 왕은 드디어 산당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겨온 제사장들의 직무까지 정지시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잘한 행위죠. 몰래 우상 섬기는데 동참하는 제사장들, 타락한 직무를 정지시켜버려요. 이거 현대에서도 정말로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야 할 그런 모습이에요. 이 히브리어를 보면 여기 재밌는 게 나오는 게, 여기 나오는 제사장은 히브리어로 코하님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우상 숭배를 한 제사장들에게는 크마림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다른 말이에요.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섬기게 한 제사장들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왕이 산당의 제사장들을 임명했거든요. 산당은 여호와를 섬기는 지방 성전이면서 동시에 이 행정의 일부를 수행하는 지방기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산당이 하나님만 섬기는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구조적으로도 그렇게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가루로 만들어서 묘지에 뿌려버려요. 엄청난 일을 한 거죠, 당시로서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볼 때 정말 예루살렘 성전 안에도 여러 가지 이방적 종교 요소가 가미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남자 창기가 나오잖아요. 7절에 보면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성전 가운데 남창이 있었어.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거 가나안 종교에나 찾아볼 수 있는 거니까 완전히 지금 다 짬뽕된 거죠. 섞였다기보다는 완전히 지배당한 거죠. 남창의 집에서 여인들이 아세라를 위해 휘장을 짰다. 이 모습은 창녀의 집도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성전이 아니라니까요. 말이 성전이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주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언약에 충성하는 백성이 되고자 결단한 후에는 우상으로 더럽혀진 삶을 철저하게 개혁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돼야지 진짜 하나님의 자녀죠. 즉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은밀한 부분까지 비춰주는 일, 이걸 해야 돼요. 감출 거 다 감추고 예수 믿는다? 그건 잘못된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는데, 그런데 자신의 안에 숨겨져 있는 우상 관련된 요소들, 이걸 그냥 가지고 어떻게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까? 우리 안에 감춰진 바알, 아세라, 이게 다 없애야 되는 거예요. 또한 이러한 우상을 섬기도록 그냥 내버려두는 거짓 제사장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 이거 다 가짜예요. 오늘 보세요. 다 심판하신다 그러잖아요. 우리 오늘 예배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싶다면, 그 예배를 회복하고 싶다면 반드시 우상적인 요소를 다 제거해야 돼요. 옛날에 믿던 종교적 뿌리들, 거짓된 그런 것들. 모세가 아론이 만든 금송아지를 태우잖아요. 갈아서 없애잖아요. 또 지금 요시야가 선조들이 세운 우상을 태우고 갈아서 묘지에 뿌리잖아요. 이 교회가 섬겨온 우상이 있어요. 감추어진 것. 이거 다 태워 없애야 돼요. 그래서 영적 순결을 회복해야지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의 지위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성전 밖에 아닌 성전 안에 들어와 있는 우상을 먼저 제거한 것처럼, 그죠? 성령의 전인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개혁의 출발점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이에요. 자, 이렇게 산당에서 혼합 종교가 성행했기 때문에 요시야 왕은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산당을 더럽게 하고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립니다. 이 유다 전역에 있는 모든 산당을 다 회폐시키는 거죠. 그리고 산당의 제사장들이 직무까지 정지시켰기 때문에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유다 지역 산당에서 우상 숭배하며 혼합주의적 종교의식에 참여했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성전 봉사에서 제외시키는 것이죠. 부정한 자가 어떻게 제사를 드립니까? 하지만 제사장 몫으로 제공되는 제물을 먹을 자격까지는 박탈하지 않았다. 레위기 6장에 따르면 제사장은 곡물로 드려지는 소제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성전의 회막뜰에서 먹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다만 부정하게 된 제사장은 자기 몫의 음식을 성전 밖에서, 즉 자기 집에서 먹으라고 레위기 21장에 나와 있어요. 즉 산당에서 더럽혀진 제사장들이 거룩한 직무에서는 제외됐지만 생존할 수 있는 은혜는 계속 입고 있다. 이것도 우리가 현대 교회에서 치리할 때, 징계할 때, 그 수준을 정할 때 염두에 둘 만한 거죠. 순결과 자비 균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과 사랑, 은혜라는 게 다 같이 공존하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사용해야 되겠죠. 자, 중요한 것은 결론적으로 솔로몬 이후 많은 왕들이 종교개혁을 시도하여 우상을 제거했지만 정치적, 종교적 이유로 산당은 제거하지 못해서 온전한 개혁으로 나아가지 못했잖아요. 근데 요시야는 우상 숭배를 중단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 솔로몬 이후 계속된 산당까지도 제거하는 철저한 계획을 성공해냅니다. 대단한 거죠. 이는 유다 북쪽과 남쪽 한계선에 이르는 모든 산당을 제거하는 포괄적인 완전한 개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언약에 충성하기로 맹세하고 종교를 개혁하기 위해서 산당을 제거한 이유는 성전 안의 우상을 제거해야지 온전한 개혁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오늘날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진정으로 개혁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상을 제거한 데 머무르지 않고 우상과 관련된 모든 것에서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걸 잊지 마세요. 기준이잖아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면 어떻게 타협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 핑계 대지 않아야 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한 혁명, 개혁. 이것은 우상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던 모든 생활 습관을 제거하는 데까지 나가야 한다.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요시야의 개혁에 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한 종교개혁은 단순히 잠깐 어떤 관습, 제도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됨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한마음과 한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그것을 통해서 아름다운 한마음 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새로운 기회를 주심을 믿는 우리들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우리 안에 혹이라도 남아있는 우상의 찌꺼기들을 완전히 제거하게 하시고 오로지 진정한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서 영적 순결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우상을 완전히 끊고 오로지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의 풍파 가운데서 믿음으로 우리 모든 삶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